보라! 생동하는 정읍, 미래를 꿈꾸는 정읍, 시민이 잘 사는 새정읍 건설을 위하여 동학농민혁명의 뜨거운 혼을 가슴에 안고 희망찬 내일을 향해 정읍이 힘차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내장산의 아름다움이 숭고한 정읍사 여인의 애절한 마음을 달래고 민중의 혼을 지켜왔습니다. 역사와 문화, 자연과 사람이 함께 어우러지는 행복한 도시, 희망과 청정의 생활체육도시, 정읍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계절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역사, 문화가 살아 숨쉬는 정읍시는 내장산을 중심으로 대규모 관광 인프라를 구축해 관광객들이 사계절 머물면서 즐길 수 있는 관광도시 건설에 힘차게 매진하고 있습니다.
내장산 관광 테마파크는 문화광장, 박물관, 농경문화체험관, 워터파크, 먹거리센터, 화훼 테마파크, 또한 관광 테마파크 인근에 건립되는 유스호스텔은 수려한 경관 속에 일일 천백 명을 수용하는 숙박시설과 다양한 컨벤션 기능을 갖춘 호남 최고의 시설로 다변화된 관광 수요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천혜의 자연경관이 어우러져 있는 내장산 리조트 약 백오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골프장, 펜션, 호텔, 콘도, 스파파크 등과 케이티엔지 중앙연수원이 들어서게 됩니다. 이와 같이 내장산 관광 테마파크와 내장산 리조트 조성이 완료되면 정읍시는 케이티엑스 정차역으로서의 시너지와 관광 인프라를 토대로 천만 관광객 시대를 열어가는 전국 최고의 사계절 체류형 관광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동진강의 청정수자원을 활용하여 조성 중인 칠보 물테마 유원지는 도시민들의 심신을 달래주고 태산 선비문화권과 연계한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가족 단위 관광명소가 될 것입니다. 천만 관광객과 시민이 어우러져 행복, 여기는 정읍입니다.
황토현 동학축제는 구한말 백성이 주인되는 세상을 열고자 했던 동학농민혁명정신의 선양을 위해 매년 성황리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동학농민군 천도제, 황토현 수경캠프, 청소년 축전 등 다양한 체험 행사와 문화공연을 통해 역사적 의의를 찾고 선열의 얼을 계승하며 국민적 화합을 다짐하는 축제의 장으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사계절 신비로운 내장산은 매년 가을이면 만산홍엽의 절경으로 전국의 수많은 관광객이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이 시기에 개최되는 내장산 단풍 부부사랑 축제는 이천팔 년도에 십일월에 가보고 싶은 대한민국 최고의 축제로 선정되었습니다. 전국 최고의 단풍과 정읍사 여인의 애틋한 사랑과 부덕을 기리는 행사로 다채로운 공연 및 체험 행사를 통하여 전국 규모의 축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정읍천에서 열리는 벚꽃축제, 봄꽃의 향연 자생화 축제, 향토색 짙은 전국 민속 소싸움대회, 아름다운 선율이 흐르는 내장산 국제음악제, 소나무 숲에서 펼쳐지는 옥정호 구절초 축제, 내장산 서래봉 자락에서 펼쳐지는 내장산 국화축제 등 다양한 축제가 사계절 펼쳐집니다. 자연과 사람, 문화가 어우러지는 향토문화축제의 새지평을 열어가는 가보고 싶은 도시, 정읍으로 초대합니다. 농업 생명산업의 으뜸도시 정읍시는 정읍시의 대표 농산물 브랜드인 단풍미인쌀은 옥정호의 맑은 물과 기름진 옥토에서 밥맛이 좋은 품종을 엄선해 재배되고 있으며 단풍미인 씻어나온 쌀을 출시해 도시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주식회사 농심의 고향산천 전라도 쌀밥 원료곡으로 선정 공급함으로써
한국 지방자치 브랜드 최우수상을 수상한 단풍미인 한우 역시 천혜의 생산 기반을 바탕으로 일 등급 구십육 퍼센트를 자랑하는 최고급 한우로 전 국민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용산 호변에 단풍미인 한우 홍보관을 건립하여 단풍미인 한우 비프스테이크 전문하우스 운영과 함께 한우 사육과정 등을 홍보함으로써 정읍 한우의 명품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맛과 품질 그리고 저렴한 가격으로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산외 한우마을을 정읍의 대표 먹거리 관광명소로 육성해 나가고 있으며 청보리 종자 정선시설을 유치하여 연간 백억 원의 농가 수익과 삼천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농가의 안정적인 소득 증대를 지속적으로 도모해 나간 결과 연 일억 원 이상 고소득 농가 전북 일 위의 명예를 얻었습니다. 정읍시는 신정동 일원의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전북분원, 안전성평가연구소 정읍분소 등 세계 국책연구소를 유치해 왕성한 연구활동에 돌입했으며 과학과 경제, 문화가 융합된 창조공간 조성을 위한 알에프티 비즈니스 밸리 조성 사업으로 아이에이이에이 국제협력센터 건립, 첨단과학관 건립, 첨단과학산업단지 조성, 알아이 바이오믹스 센터 건립, 미래방사선 핵심기술 거점화 사업 등 이천십오 년까지 약 일조 원 이상 투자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방사선을 이용한 우주식품 개발, 특수목적 식품 개발, 아토미벼 신품종 개발 등 다양한 연구 성과를 거두었으며
이 단계 사업으로 이천십오 년까지 약 이백삼십만 제곱미터를 추가 조성해 백여 개의 기업을 유치하면 일만 개의 일자리 창출과 연간 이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를 가져와 꿈과 희망이 가득 찬 미래도시, 첨단과학산업도시로 변모해 세계적인 알에프티 메카로 거듭날 것입니다.
케이티엑스 정차역 확정과 새만금 배후도시로서 사통팔달의 교통 여건을 갖춘 정읍시는 기업하기에 가장 좋은 도시로서 신명나는 지역경제와 첨단 과학도시의 비전을 제시하는 도시, 정읍이 함께합니다.
정읍시는 모든 시민이 쾌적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일시민 일종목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한 생활체육교실과 스포츠클럽 등을 운영해 시민 참여 유도와 인조잔디구장 조성, 정읍천변 체육시설물의 보강과 정비, 각종 체육시설 확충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규모의 각종 체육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함은 물론 전국 제일의 생활체육도시 정읍을 전국에 널리 알렸습니다.
행복한 정읍을 만들어가기 위해 금붕동 일원에 어르신들의 쉼터인 노인종합복지타운과 내장산 실버아파트 조성에 이어 신태인의 정읍시 북부 노인복지관을 신축 개관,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어르신들의 노후가 보다 편안하고 즐거운 생활이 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깨끗하게 단장된 정읍천에는 명품 샘골다리와 분수대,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청소년 물놀이장, 명품거리 우회도로 벚꽃길, 자연경관과 어우러지는 죽림폭포공원 등이 있으며
정읍시의 백년 대계를 위한 지역 인재 육성과 교육 인프라 구축을 위하여 어린이 기적의 도서관 건립, 개방형 자율학교 지원, 외국어 특성화 교육 지원을 통한 글로벌 인재 양성과
민선 사 기 시정 목표인 시민이 잘 사는 새정읍 건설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역사와 문화의 숨결이 느껴지는 정읍, 꿈과 희망이 샘솟는 정읍, 첨단 과학도시의 메카로 미래 투자 가치가 증대되는 정읍. 정읍의 발전은 영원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주역이 될 것입니다. 살고 싶은 정읍, 행복한 도시 정읍을 반드시 만들어가겠습니다.